고등학교 때는 그래도 기본 지식이 있으니까 다 잘 나올 수 있었어요.
진짜 양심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교 성적이 더 별로입니다. 죄송합니다.
아침에 일단은 학교를 가야죠. 학교 가서 이제 오전 자습하고 뭐 학교 커리큘럼 따라가다가 야자까지 하고 독서실 갔다가 다시 집 가서 눈 감았다 뜨고 다시 학교 가고
고등학교 때는 그냥 남들 하는 만큼 진짜 열심히 했고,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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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하고 결국에 재수.
나는 나 진짜 솔직히 나 고등학교 때 쓰레기였어. <laughs> 대학 와서 좀 그나마 사람 된 거지. 아, 나 고등학교 때 나 진짜 공부 진짜 일도 안 했어. 그래서 제가 재수를, 재수를 했죠. <laughs> 아무튼 재수할 때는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
에이.
저는 고등학교 때 바르게 살았죠.
극적인 연출.
선생님들 말씀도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좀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관념이 있어가지고 막 우측 동향 같은 것도
아, 아, 야, 그냥 겁 없이도 살 사람.
습관 같은 것도 그냥 좀 바른 생활에 최적화돼 있어요. 대학교까지 와가지고 출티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했겠죠. 그러니까 학교 생활만큼은 바르게 해야 된다. 그런 것 때문에 수업도 열심히 듣는 편이고
진짜 앞으로 이제 제 롤모델로 삼을까 봐요.
진짜
네.
몇 점? 몇 점? 몇 점? 학점?
사 점 사요. <laughs> 장학금 받았어요. 엄마, 나 이번 학기는 좀 모르겠어. <laughs>
같은 공간에 있을 수가 없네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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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매 시간마다 뭘 제출해야 돼요. 시험이 세 번이에요. 매주 포털에 들어가서 뭘 달아야 돼요. 막 뭐 올려야 돼요. 매주, 매주. 네 개씩, 매주 네 개씩. 그리고
이 간절한 손짓을 봐. 내가 먼저 할 걸.
그리고 발표 있어, 개인 발표. 그리고 팀플까지 있어. <laughs> 잘 가.
교수님 감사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진짜 우리 학과보다 더 심한 시험은 없다. 아, 뭐 분량 많고 시간 오래 보면 뭐 얼마나 오래 보겠어. 뭐 길어봤자 두 시간? 하겠지 했는데 시험이 저녁 여섯 시에 시작해요. 끝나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시험지는 삼십 장? 이 두께? 다 서술형. 수업 시간에 했던 모든 걸 그냥 다 쓰는 거예요. 손도 쉴 수가 없고 핸드폰도 걷어가시고 밥도 미리 챙겨오라고 하셨어요. 밥 먹으면서 시험 보라고. 저는 두 시 반에 나왔거든요. 새벽 두 시 반. 중간에 화장실 한 번 갔고 나머지 계속 앉아서 계속 썼어요.
미친, 졌다.
어? 시험 다 끝나고 교수님이랑 야식 먹고 첫차 타고 갔는데요. 이제 그렇게 시험 안 보세요. 근데 저는 그렇게 오래 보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우리는 행복한 거야.
어, 난 좋은 것 같아.
우리는 행복한, 행복해요.
저는
저희는 행복해.
밥 먹어. 학원. 롯데리아요. 가지 마세요.
소송 걸린다 이제.
걸어!
그쵸, 그쵸. 그거 했잖아요.
그리고 고깃집 알바를 했는데요. 정리하고 이 모든 게 조금 힘들었지 그 고기 굽는 것 자체는 행복했어요.
그 파리바게트 알바를 했었고요. 그 떡볶이집이 있는데 되게 맛집이에요. 맛집에서 알바하지 마세요. 핫플에서 알바하지 마세요. 진짜 절대 하지 마세요. 거의 굴러요. 노예. 그 돈을 쓸 시간이 없어요. 알바를 하면은 금전적 여유는 있지만 돈 쓸 시간이 없다.
사실 알바하는 데 있어서는 손님보다는 동료들이 더 중요한 것 같긴 해.
그 사장 엄마, 나는 택시에, 택시에 타서 토를 한 적이 있어. 집 잘 갈게. 술을 안 먹는다고는 하지 않을게. 지키지 못할 말은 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하니까.
다시는 술 먹고 밤새고 너무 힘들다고 전공 수업을 제끼지 않겠습니다.
네가 제일 좋아하는 뽀로로 컵에다가 순하리를 넣어 먹었어. 그래서 그 원래 네가 우유 먹고 물 먹는 컵인데 내가 그걸 마음대로 술컵으로 사용해서 그게 정말 미안하다.
교수님, 항상 과제 내주셔서 감사하고 어, 너무 많고 하지만 너무 행복합니다. 아, 수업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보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바른 대학생활이었습니다.
파생!
H U B S.